언제까지 따라올 건데? 그만 따라오라니까.
태훈아, 이건 절대 빼앗기면 안 된단다. 아직 재료 두 가지가 부족하니 얼른 찾아서 완성시키거라.
이건 못 넘겨준다니까. 이러다 잡히겠어. 방법을 찾아야 돼.
어디 갔어? 그걸 놓치면 어떡해. 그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.
여기에 두 번째 재료가 있으려나? 어, 저기 찾았다.
아니, 김씨가 며칠 전부터 우물 물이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봤더니 오메 진짜 안 나오네.
그러니까 이거 어쩌면 좋아? 걱정이야, 걱정.
아, 그거 저번에 건넌마을 박씨가 우물 고친 적 있다 그러던데 자네들 소식 못 들었나?
오, 그게 참말인가?
호호, 좋아 좋아. 한 번에 토론 현장을 목격하다니. 난 럭키 보이. 여기가 어디야? 아무것도 안 보여. 으아! 어디로 가는 거야?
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워터마켓입니다. 어떤 워터 솔루션이 필요하셔서 오셨습니까? 어떤 문제인지 말씀해 주시면 그에 맞는 솔루션을 찾아드리겠습니다.
아, 저는 당신이 필요해서 왔습니다.
네? 무슨 말씀이신지.
아, 당신만 필요한 게 아니라 지금 제 눈앞에 있는 모든 게 제가 찾던 세 번째 재료라서요. 실례하겠습니다. 하, 드디어 완성했어. 얼른 현대로 돌아가야지. 드디어 재료를 다 모았어.
안녕하세요. 저는 K-water가 론칭한 워터라운드입니다. 저는 디지털 솔루션의 첫걸음인 데이터를 제공하고 참여 기업들이 아이디어를 구상할 수 있도록 인프라와 기술을 지원합니다. 이렇게 개발된 디지털 솔루션을 전 세계 필요한 곳과 거래할 수 있도록 글로벌 마켓플레이스 역할도 하고 있죠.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저는 원스톱 플랫폼입니다. 세 가지 재료가 모두 모였으니 제가 완성될 수 있겠네요.
지구의 평균 온도는 단 1도씨가 올랐을 뿐이지만 이로 인해 지구 곳곳에서는 폭염, 폭우, 가뭄, 물 부족 등 다양한 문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물재해는 점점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. 더욱더 효과적인 물 관리와 물 솔루션이 필요한 시점이겠죠.
워터라운드의 힘을 보여줄 때가 왔군.